네, 3학년부 베스트 매니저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.
부담스러워.
어느 팀이신가요?
마산 유소년 FC에서 3, 4학년 담당하고 있는 정대진 코치입니다.
베스트 매니저 상을 수상하셨는데 소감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네네. 네. 네. 먼저 이 정말 힘든 이렇게 일정이 불구하고 이렇게 열심히 뛰어준 아이들한테 다 돌려주고 싶고, 저는 그냥 본분에 충실한 것밖에 없는데 일단 좋은 성과가 있어서 정말 기분도 좋고, 열심히 그만큼 준비를 한 만큼 또 경기에 많이 나와서 또 좀 기분이 좋네요. 열심히 오늘 같은 경우 경기 내용도 좋고 그래서. 네.
네, 여기 담당 플레이어 선수들이 여기 다 모여 있는데요. 우리 친구들에게 이번 경기를 치르면서 정말 전해주고 싶은 사랑의 메시지를 좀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승패를 떠나서 일단은 자기의 축구 선수라는 꿈이 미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더 개인 기술 이런 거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좀 하고 이제 잘 <laughs> 했으면 좋겠어요.
이렇게 많은 친구들과 함께 이끌어 가시면서 스트레스가 많으셨을 것 같아요.
네네.
이제 경기 끝나고 오늘 가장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요?
목욕탕 가고 싶어요.
목욕탕 가시고 싶다고요? 아, <laughs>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앞으로 이렇게 발전하자 다짐 한 번만 듣고 마치겠습니다.
네. 또 지금 결과에 또 안주하지 않고 더 내려가서 운동도 더 열심히 하고 또 더 높은 곳으로 가려고 더 노력했으면 좋겠고, 또 지금의 중요한 건 아니니까 더 앞으로 축구를 할 시간들이 많기 때문에 더 열심히 좀 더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우리 친구들을 마지막까지 끝까지 응원하는 다는 뜻으로요.
네. 네.
화이팅 하고 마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